17번과 18번 문제 풀이 과정입니다. 17번 문제부터 볼게요. 17번 문제는 실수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는 문제예요. 근데 뭐 여기 무리수가 이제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문제를 풀 때에는 서로 빼봐야 되거든요. 그게 팁이에요. 서로 서로 빼기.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뭐 3-5. 여러분 3이랑 5 중엔 당연히 누가 더 커요? 5가 더 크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자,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5 때문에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죠. 여러분 음수가 나왔어요. 그쵸? 음수. 왜냐하면 뒤에 있는 애가 더 크니까. 이걸 이용해서 만약에 a-b가 풀었는데 음수가 나왔다. a-b를 풀었는데 음수가 나왔다. 그러면 누가 더 큰 걸까요? 얘가 더 큰 게 되겠죠. 그쵸? 요렇게. 그럼 반대로 a-b를 했는데 양수가 나왔다. 그럼 당연히 누가 더 큰 걸까요? A가 더 큰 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문제에 나와 있는 A랑 B랑 C를 서로 A랑 B랑 C를 서로 빼보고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을 해서 크기를 비교하는 거예요. 만약에 양수가 나왔다. 그럼 앞에 쓴 게 더 큰 거고 음수가 나왔다. 그럼 뒤에 있는 게 더 큰 게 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씩 해볼게요. A-B부터. 자, A-B는 자, 루트 3 더하기 루트 5. 자, 얘 자체가 A가 되는 거고요. 자, 마이너스 B를 빼야 돼요. B는 뭐예요? 2 더하기 루트 3이죠. 2 더하기 루트 3이 통째로 B이기 때문에 가로를 묶어서 통째로 빼주셔야 되는 겁니다. 얘가 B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전개하시면 루트 3 더하기 루트 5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루트 3과 앞에 있는 루트 3은 서로 만나서 0이 돼요. 그리고 루트 5 마이너스 2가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여러분 2는 정수고 루트 5는 무리수예요. 정수와 무리수는 서로 덧셈과 뺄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2라는 숫자를 저희가 무리수로 만들어주는 거죠. 어떻게? 요렇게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4. 자, 2와 루트 4는 똑같은 수죠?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여러분 루트 5가 더 커요? 루트 4가 더 커요? 당연히 루트 5가 더 크죠? 그러니까 얘는 양수가 나와요. 선생님이 아까 양수가 나온 거는 앞에 게 더 큰 거라고 했어? 뒤에 게 더 큰 거라고 했어? 앞에 게 더 큰 거라고 했죠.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부등식이 성립이 돼요. 자, 그러면 하나는 구했어. 우리 이제 또 뭐 구하면 돼? C의 크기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똑같아요. A랑 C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랑 C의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A랑 C를 서로 빼볼게요. 아까 A는 뭐였죠? 루트 3 더하기 루트 5. 자, 빼기 얘가 A예요. 자, C가 뭐예요? 루트 5 더하기 2죠. C를 통째로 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서 C를 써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전개하시면 A-C는 뭐가 될까요? 루트 3 더하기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더하기 루트 5랑 마이너스 루트 5는 서로 어떻게 돼? 만나서 0이 되겠고 남는 건 루트 3 마이너스 2만 남아요. 이게 뭐야? A 마이너스 C야. 그럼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을 해야겠죠. 자, 아까 말했듯이 정수랑 무리수는 서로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친구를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 무리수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크기를 비교할 수가 있겠죠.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4. 왜냐하면 2는 루트 4랑 똑같은 수이기 때문에. 여러분 루트 3이 더 커요? 루트 4가 더 커요? 루트 4가 더 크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므로 음수가 되겠죠. 여러분 그러면 a-c는 음수가 나왔어. 그럼 앞에 게 a가 더 큰 거야? C가 더 큰 거야? 당연히 C가 더 큰 게 되겠죠. 여기다가 또 써볼게요. A보다는 C가 더 커. 자, 그럼 이 식을 정리해보면 세 개를 묶어서 대소관계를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자, A보다는 누가 작아? 자, B보다는 A가 커. 근데 A보다는 누가 크죠? C가 크죠. 이렇게 정리하면 정답이 됩니다. 자, 바로 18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18번 문제에서는 또 이제 제곱근 표에서 주어진 이 값으로, 제곱근 값으로 우리가 알고 싶은 이 A를 구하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는 식을 먼저 쓰셔야 돼요. 루트 54.8이 뭐래? 7.403이래요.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예요? 이 7.403이 어떻게 변한 거야? 0.7403으로 변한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안에 있는 이 루트 A라고 하는 거는 이 루트 54.8이 루트 A로 변한 거고 7.403이 0.7403으로 변한 거겠죠. 자, 루트 54.8이 루트 A로 어떻게 변한지는 잘 모르지만, 자, 7.403이 어떻게 0.7403으로 변하는지는 알 수 있어. 어떻게? 7.403에 곱하기 10분의 1만 해주면 이 10분의 1 때문에 이 소수점이 앞으로 한번 넘어가죠. 그쵸? 그러면 이 7.403에 10분의 1을 곱해주면 얘가 바로 0.7403으로 바뀌겠지. 즉, 이 7.403에 무슨 짓을 한 거야? 곱하기 10분의 1 해준 거야. 아, 그럼 이 루트 A는 뭐다? 루트 54.8에다가 곱하기 10분의 1을 똑같이 해준 거구나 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루트 54.8에다가 10분의 1을 곱한 게 뭐라고 했다고? 루트 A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지금 얘는 루트 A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얘는 루트 54.8 앞에 10분의 1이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10분의 1을 강제로 루트 속으로 넣어줘야겠지. 루트 속으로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해서 들어가야 돼? 제곱을 해서 들어가야겠죠. 왜? 밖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제곱이 풀리면서 밖으로 나오는 거니까 다시 들어가고 싶을 때는 제곱을 해서 들어가야 돼. 그러면 오른쪽에 써볼게요. 자, 10분의 1 곱하기 루트 54.8은 루트 안속으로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간다고 여기? 제곱을 해서 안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100분의 1로 해서 들어가겠죠. 곱하기 54.8은요? 10분의 548이죠. 요거를 다시 보기 좋게 바꾸면 1000분의 548이 돼요. 그러면 루트 A가 뭐라는 거야? 루트 A는 1000분의 548이 되는 거죠. 그럼 A가 뭐가 되는 거예요? 1000분의 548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거를 조금 분수를 소수로 예쁘게 나타내면 어떻게 돼? 공이 3개니까 뒤에서부터 하나, 둘, 셋 앞으로 오시면 0.548이 우리가 알고 싶어 했던 유리수 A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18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혹시라도 설명이 조금 어렵거나 조금 이해가 안 된다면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럼 제가 다시 영상을 제작하거나 설명을 다시 조금 더 꼼꼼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